최근 화재와 지진 등 재해가 잇따라 나타나면서 안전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해가 발생하면 전기나 가스는 그 피해 규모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국내 전기 전력 분야도 재해에 대한 대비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얼마 전 열린 국제 전기 전력 전시회에서 관련 업체들은 다양한 안전 제품들을 선보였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시회에는 화재뿐만 아니라 지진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전기 설비 안전 제품도 소개됐습니다. 흔들림이나 충격으로 인해 전기 설비에 발생할 수 있는 이차, 삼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겁니다. 이 제품은 지진이 발생했을 때 어, 통신이나 어, 케이블 트리나 케이블 트레이나 여러 가지의 그, 그 통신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한팔 축으로. 어, 형성이 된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지진뿐만 아니라 강한 지진에도 이게 잡아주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화재와 지진 등으로 안전사고에 대한 의식이 높아지면서 국내 전기전력 기술도 이에 맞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19번째를 맞은 국제전기전력 전시회는 총 18개국, 218개 업체가 참여했습니다.